국립아시아문화전당, 또 대인예술야시장, 예술의 거리, 항쟁의 거리인 금남로, 그리고 충장축제가 열리는 충장로까지 품은 곳이죠. 바로 광주정신이 깃든 충장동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볼 텐데 어떤 분을 모실까 저희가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동구에 대해서 구석구석 꼼꼼하게 아시는 분, 이분보다 더 많이 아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해서 먼저 모셨습니다. 누군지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우리 임택 동구청장님과 함께 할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아, 지금도 이렇게 방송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직접 인사 먼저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안녕하세요. 동구청장 임택입니다. 오늘 문화재 야행, 달빛 야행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아유, 이렇게 또 함께 오늘 충장동을 소개해주기 위해서 자리해주신 청장님께도 감사드리고요. 특히 문화재 야행이 이제는 정말 많은 관심 속에서 문화재 행사로 우리 광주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이 됐어요.
예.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 연속 어, 문화재 야행이 공모에 선정이 돼서 지금 우리 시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원도심 동구가 가진 문화재를 중심으로 광주의 역사, 문화, 어, 문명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문화재 야행은 우리 시민들께서 야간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만드는 건데요. 특히 이제 올해, 작년과 올해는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함께 모일 수 없어서 아쉽게 생각합니다만은 또 방역 지침을 잘
말씀하시는데 너무 죄송하지만 어디? <laughs> 약간 좀 이렇게 알쏭달쏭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만큼 좀 귀에 쏙 들어오는 동의 이름은 아니었던 것 같기는 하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에 임진왜란 의병장 김등, 김덕령 장군의 호를 따서 충장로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구역도 다섯 개로 나눠서 지금의 충장로 일가부터 오가까지 이름이 붙게 된 거죠.
꽃이라고 표현도 하고 거리 축제의 꽃이라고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청춘의 꽃의 도심이 바로 이곳 충장로 금남로 아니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곳 충장로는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역사가 숨어 있는 곳이죠. 오일팔 항쟁, 그 이전에 사일구, 그리고 학-, 광주학생.
이공이일 광주 문화재야행 오픈스튜디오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 충장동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저희가 이 책도 함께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보이세요? 좀 가까이 이렇게 보이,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면 충장로 오래된 가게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충장로를 지켜온 우리 많은 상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 이 충장로에서 사십여 년 동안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충장동 주민자치회 여근수 회장을 모시고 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충장로 몇 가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가요?
저는 충장로 어, 광주의 원점이 있는 충장로 오가 입구에서 거북이 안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정확하게 상호명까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경점을 운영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예. 예. 약 한 사십, 한 이 년, 삼 년 됐습니다.
아, 와, 사십이 년, 삼 년. 혹시 회장님보다 더 오래 그곳에 계신 분들도 계십니까?
많습니다. 우리 그 삼십 년에서 십 년은 보통이고 칠십 년 된 가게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거의 그러면 충장로의 산 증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예, 그런 분들은 에, 굉장히 오래 오신 분이죠. 대를 이어서 지금까지 하고 계십니다.
네네. 아니, 이렇게 오래된 가게들이 이렇게나 많은 데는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에, 아까 도-, 청장님이 말씀하다시피 본정통 아닙니까?
네. 아,
옛날에 에, 계림동에서 제가 살 적에 충장로를 이렇게 나올 적에 시내 갑시다 하고 택시를 탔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면 다들 어딘지 알고 내려주셨죠.
예, 그렇죠.
들이 운영하는 가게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많이 있습니다.
네.
특히 우리, 예, 사가 오가에가 예, 정인순 그 한복, 우리가 충장로 사가 오가가 혼수의 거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정인순 그 명장이 있고, 또 양복으로 해서는 전병훈 원장이 있고.
이공이일 광주문화재야행 오픈스튜디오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 충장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한 분 한 분 모셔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그때 그 시절의 향수에 젖게도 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해야 되는 것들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해보게 되는데, 이번에는 충장동 하면 광주 정신과 함께 또 광주의 근현대사를 모두 간직한 특별한 곳이잖아요. 이번 시간 이분 모셔서 조금 더 진지하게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대학교 이동순 교수 자리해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광주 동구 인문산책길을 운영하고 계신다라고 들었어요.
네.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네, 아주 생소한 이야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동구에서는 어, 광주 정신을 아주 담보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어, 광주 하면 이 동구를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광주의 원형 공간으로서의 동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동구에서 우리 옛, 어, 인물들, 공간들을 살려서 점들을 찍어서 선으로 잇는, 그래서 그 길을 실제로 해설사들과 함께 걸어보면서 그 공간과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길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동구 인문산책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 점과 점을 이으면 선이 되고 또 사람과 사람을 이으면 인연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곳에서 원형이 담긴 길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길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함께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지금 광주 동구에서 운영하고 있는 인문산책길은 크게 길이 네 가지 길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길들이 개발되고 또 만들어져서 우리들이 실제로 걸어 다니면서 공간을 만나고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할 것인데 첫 번째로는 무등 가는 길이 있습니다. 무등 가는 길. 그리고 두 번째는 광주정신 원형길. 세 번째는 뜻 세움길, 뜻 빛남길. 그리고 네 번째는 밝은 희망의 길. 이 네 가지 길을 운영하고 있는데 무등 가는 길은 금방 눈치채지 않으셨나요? 네, 무등산 가는 길 안에 있는 공간, 그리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만든 길이고요. 광주정신 원형길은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이야기할 길입니다. 어, 충장동, 그리고 우리 지금 우리들이 앉아있는 이 거리에서 바로 오, 왼쪽이죠. 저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해서 광주, 어, 금담, 충장로 금남로를 한 바퀴 돌면서 만날 수 있는 길. 뜻세움길은 지산동을 중심으로 해서 또 만날 수 있게, 그리고 밝은 희망길은 동명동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그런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충장동 두근두근!
두근 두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